잘생겼어.
서울에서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.
서울에서 자전거 타고 왔다고요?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여행 유튜버 홍기호라고 합니다.
오, 군대 좋아요, 군대?
군대 좋아하냐고요?
네.
아, 네, 장교 출신입니다. 네.
어, 그래요? 몇 기세요?
알오티씨 오십칠 기입니다. 네.
사십구 기입니다.
충성!
어우, 오, 반가워.
<laughs> 맞습니다.
오, 뭐 좋아! 저, 와, 이렇게 해봐!
아, 없어요. 이건 없어요.
와! 자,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셋, 잘한다. 열셋, 다섯, 열여섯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! 가자! 아, 한 번 더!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, 오케이. 어, 멋있다. 아. 나, 야, 너무 멋있어. 자, 우리 소감 한마디.
이렇게 기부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유튜브를 보는 모든 사람들 부산 놀러오세요. 화이팅!